테호 업데이트 소식에 바로 신속 한판 돌려봤다. 신총도 나왔으니 한번 써봐야겠다. 성능은 거의 쉐리프보다 좋은 듯 바로 써본다. 아, 말투가 이렇게 차분해진 건 최근에 아빠가 되었어. 그래서 조금 차분하게 하지만 존나 재밌게 할 거니까 떠나가지마 내 사랑 구독자들아. 앙키모테. 아무튼 신총 들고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게. 방금 상대가 뛰어나오는 소리가 들려서 2로 견제 한번 해주고.
와우, 존나 좋은데?
쉐리프 인기 끝났다 이제. 그리고 차분하게 헤븐 먹어주면서. 어이 씨바. 아니 씨바. 괜찮아, 다음 라운드 잘하면 돼. 괜찮아, 이제 밴달 나왔잖아.
이런 씨.
괜찮아. 그래서 아내 몰래 샀다가 걸린 프라임 팬텀으로 캐리하면 돼. 솔직히 이거 내가 할 거 다 했는데 우리 팀 차이, 팀원 차이, 레이즈 차이, 상대 레이즈 없어도 레이즈 차이. 괜찮아, 후반전 잘하면 캐리할 수 있어. 근데 코르도 맵 바뀐 게 있다길래 가봤잖아? 응, 별거 없지 않아? A에 있었는데 B로 왔네. 가서 캐리해야지. 잘 봐, 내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난 솔직히 여기서 레이즈가 잡을 줄 알았거든? 왜냐면 lurking을 돌았으니까. 씨발, 그냥 내가 대기샷 잡고 클러치 할게. 오오오오오. 근데 테호 Q 스킬에 데미지 들어간다 그러더라. 진탕도 먹고. 그래서 에이스 한번 해볼라고.
이걸로 끝이다.
아, 저 페이드 개 씨발 개 족같은 새끼 새끼. 그래도 이겼으니 차분히 게임을 다시 진행해보자. 러쉬 소리 들려서 여기 숨어있으면, 아, 잠깐. 아, 그래도 1등 유지. 또 A 러쉬 온다. 이번엔 더 차분히 스킬 써주고 빼주면서, 아, 이걸 쳐맞네. 그래도 클러치 해주고 승부전까지 끌고 왔으니 이거는 이겨야겠지? 우리 팀 닉스랑 춤도 춰주고 총도 바꿔주고 대기하다가 죽었네? 다 죽었네. 지네. 야, 이걸 지네. 이걸 지네. 졌네. 어쨌든 신총 밴딧 좋다 좋아.